시비토리.
정한은 마크를 접하기 전까지 창작이나 크리에이터에 대해 전혀 관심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러다 친구들과 함께 마인크래프트를 시작했죠. 만들어진 게임을 플레이하고 노는 게 지겨워졌을 때쯤 본인들이 서버를 만들어보자 생각했대요. 서버를 오픈하고 7, 80명의 사람들이 접속해 콘텐츠를 즐기는 모습을 보니 더 열심히 운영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 당시 서버를 후원해주던 사람이 있었는데 그때부터 마인크래프트로도 돈을 벌 수 있나? 좋아하는 걸 하면서 돈을 벌 수 있는 건가? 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서버 운영을 하면서 건축을 시작했고 지금은 건축으로 미래를 그리고 있다고 해요. 정한은 다양한 건축팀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먼저 독일의 건축팀인 아리아 크리에이션즈인데요. 마크를 본업으로 삼고자 했을 때 한국이 아닌 더 큰 시장에서 배우고 성장하고 싶었대요. 해당 팀에 들어갔을 때 영어와 건축 실력에 있어 자신감이 많이 부족했다고 합니다. 그때 팀장님께서 해주신 말이 실력과 관계없이 개성은 계속 남아있고 그 개성이 다른 사람과 너를 다르게 만드는 부분이다. 불안해하지 말고 할 일을 해라 였대요. 이 팀에 있으면서 심적인 성장은 물론 건축 실력도 향상할 수 있어 항상 감사히 여기고 있다고 합니다. 김치보이즈 팀은 건축을 사랑하는 한국인이 모여 해외 못지않은 작품을 만들어보자는 마음에서 시작한 팀이라고 합니다. 처음엔 동호회처럼 작게 시작했지만 작품을 내고 공모전과 외주를 하며 인지도가 생겼고 해외팀 못지않은 다양한 건축물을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대표작으로는 댐코스트가 있습니다. 코인블락스는 외주를 전문적으로 하는 팀인데요. 건축가들이 함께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면 어떨까라는 궁금증에서 시작한 팀이라고 합니다. 팀의 대표작으로는 인천크래프트와 카이스트 IBD랩이 있습니다. 이렇게 거대하고 멋진 건축물을 만들고 있는 정한의 건축 루틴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정한은 보통 완벽하게 기획하고 건축을 시작하기보단 일단 만들면서 세계관을 구축하는 편이래요. 이렇게 시작해서 중간 결과물이 좋다면 완성으로 이어지고 아니면 간단한 습작으로 남긴다고 합니다. 이렇게 감을 따라 건축을 시작하는 게 자신의 장점이자 단점인 것 같대요. 빠르게 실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제약 없이 건축을 하다 보니 선을 넘을 때가 종종 있대요. 예를 들면 한 가지가 마음에 들어 다른 부분을 다 수정한다든가 하는 것들 말이죠. 정한이 생각하는 고퀄리티 건축의 필수 조건은 두 가지라고 합니다. 첫째, 건축 트렌드 읽기. 대중에게 좋은 반응을 얻기 위해선 트렌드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게 좋은데요. 정한이 요새 관심을 갖고 있는 건축 트렌드는 픽셀 아트식 건축이라고 해요. 이렇게 캔버스에 유화를 그리듯 건축을 하는 거죠. 두 번째, 상황에 맞는 texturing하기. 나무집엔 나무블록, 돌집엔 돌블록 이렇게 건축을 하는 게 아니라 나무의 텍스처를 베이스로 잡고 색과 질감에 따라 다양한 블록을 사용하는 거래요. 실제 소재의 텍스처를 마크에서 완벽히 구현할 수 없으니 텍스처를 필요한 곳에 잘 사용해야 건축의 구조를 구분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정한의 2023년도의 목표는 유튜브 콘텐츠 크리에이터가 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유튜브에서 정한을 많이 알리고 또 많이 배울 수 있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해요. 먼 미래에는 막연하지만 무언가 성과를 가진 상태가 되고 싶다고 합니다. 정한이라는 사람이 누구인지 어떤 사람인지 세상에 보여주고 싶대요. 한마디로 유명해지는 거죠.
정한은 마인크래프트를 이용해 건축을 하는 것에 대해 감흥이 약간 줄어든 상태라고 합니다. 건축보다는 유튜브와 같은 부가적인 요소들이 자신을 움직이는 원동력이 되고 있대요. 하지만 정한은 이런 현상을 부정적으로만 바라보진 않는다고 해요. 이런 과정들이 있어야 새로운 걸 도전하고 배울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본질에 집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른 것들에도 관심을 갖고 도전하는 것이 슬럼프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한대요. 무언가를 새롭게 배우는 것 자체가 자신에게 남는 자산이라면서요.